한 이십 분 좀 안 남았는데 자, 질문 좀 받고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이제 요 다음 단원 나갈게요, 여러분들. 이제 수열 끝났고 우리도 극한 또 다시 이제 함수의 극한인데 우리가 수학 이 때 안 했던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걔네들 극한 구할 겁니다. 근데 아마 너네가 좀 아는 것도 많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질문 좀 받겠습니다. 혹시 피엠에 자, 안 되는 거 물어보세요.
그 삼십칠 쪽에 오십육 번이요.
삼십칠 쪽에 오십육 번이면 이 문제 맞나요?
네.
네. 자, 이 문제는 어, 뭐 첫 번째 문장에 에스엔 나와 있고요. 두 번째 문장에 이 조건 보이시나요? 일단 이 조건에서 뭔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쌤, 화장실 좀.
네. 다녀오세요. 자, 요 조건에서 여러분들 우리 로그를 지수로 바꿀 줄 아시죠?
네.
그거 한번 이용해서 에스엔을 꺼내시라는 거예요. 자, 얘 로그를 지수로 바꾸시면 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맞나요? 요게 로그 제일 처음 배우는 내용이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반대편 이항에서 정리까지 하시면 에스엔은 구하셨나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뒤에 보시면 에스엔 나와 있고 에이엔 구하는 내용이니까 제가 아마 얼마 전에 한번 복습하신 적이 있을 건데 그거 하셔야 되거든요. 갈게요. 자, 일단은 첫째 항은 따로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째 항은 n에다가 일을 넣어서 따로 구하실 거예요. 자, n에 일 넣어보시면 첫째 항 얼마 나온다?
삼.
삼 나오시고요. 자, 이제 둘째 항부터는 이 공식 혹시 아세요?
네.
요 공식을 이용해서 둘째 항부터는 이 식을 쓰는 거예요. 이 식. 자, 요 자리 쓸게요. 자, 두 개 빼보시면 요렇게 남으시고요. 혹시 이거 두 개 합칠 수 있는 거 아세요?
음, 네.
이 친구랑 같은 말이 사 곱하기 사의 m 빼기 일 제곱이잖아.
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합칠 수가 있어요. 합치시면 뭐 나올까요?
사에 m 빼기 일.
삼 곱하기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즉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첫째 항은 삼인 거고 둘째 항부터는 이 식을 쓰면 됩니다. 근데 혹시 보통 우리가 수학 원 배울 당시에 뭐 해봤냐면 여기다가 살짝 일 한번 넣어볼래? 여기 일 넣으면 뭐 나오세요?
어, 일, 삼.
삼 나올까요? 뭐 요거 두 개 똑같은 거 나오니까 그냥 한마디로 에이엔이 이거다라고. 일단 그냥 에이엔 구하는 문제거든요. 에이엔.
음.
등비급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수학 원 때 배웠던 내용을 곁들인 건데 혹시 틀린 부분 발견했어요? 너는 어디가 틀렸니?
어, 그 뭐지? 둘, 두 번째 항 구하는 걸 못했어요.
요거 이렇게 정리를 못한 건가?
네.
여기서 그냥 이제 스탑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는 더 갈 수 있다는 거야. 더 갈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네.
근데 삼십칠 번이랑 오십구 번.
어, 요거 혹시 필기 다 했으면 넘어가 될까?
어, 네.
그러니까 너가 딱 몰랐던 것만 필기하면 돼요. 이게 요 포인트만. 자, 오십구 번 갈게 그러면. 나 좀 갈게요 바로. 자, 이 문제 틀린 친구 같이 봐주세요. 얘는 제가 조금, 왜냐면 이게 또 수학 원 때 제가 작년도에 복습을 시켰는지는 잘 모르겠어. 이거 아마 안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수학원 제일 첫 번째 페이지 나온 내용이에요. 이 내용. 자, 어떤 내용이냐면 자, 위에 읽어볼게요. 일보다 큰 자연수에 대해서입니다. 일단은 여기 보셔도 일부터가 아니에요. 이부터야, 이부터. 자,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저는요 위에 쓰는 걸 좋아해요. 뭐 쓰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 자, 몇 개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구나 체크하시고요. 자, 뒤에 보니까 자, 요 자리에 요 자리에 n 보이세요? 요 자리에 대입할 겁니다. 아무튼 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자, 이제 에이엔이 나오는데 에이엔이 뭐라고요? 요 방정식의 실근, 중요한 포인트는 실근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이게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좀 빠르게 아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물어봐서 수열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말하지만 여기가 어려워지면 수열을 그냥 안 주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방 동현이 지금 똑같아요. 수열 그냥 안 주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한번 몇 개, 몇 개 나열해 볼게요. 느낌 받아야 되니까. 자, n에다가 일은 못 나와요. 이부터입니다. 자, n에 이 넣어볼게요. 얘는요, 에이투는 뭐라고? x의 제곱. 혹시 뒤에 계산하시면 뭐 나오세요?
어,
요거의 실근의 개수가 몇 개냐라는 수열이에요. 혹시 요거는 알 수 있겠니? 요거 만족하는 실수 몇 개 있는 줄 아세요? 자, 어렵지 않은데? 자, 어렵지 않은데? 자, 저처럼 하시면 하나도 어렵지 않아. 이게, 이게 수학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이번 애들 배웠어요. 우리 보통 실수는요, 보통 실수라는 거는 어쩌면 크게 세 종류가 있어요. 음수가 있고 영이 있고 양수가 있잖아. 그쵸? 실수는요, 기본적으로 음수, 영, 양수가 있잖아. 자, 쉽게 하는 팁. 여기다가 한번 요 세 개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다가 이 세 개를 넣었을 때 되는 게 있냐라는 거야. 같이 가볼까? 자, 여기다가 음수를 넣으면 음수의 제곱은 뭐가 나와야 돼?
플러스가 나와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안 되겠죠. 안 돼. 영은 될까 안 될까? 영이 되려면 오른쪽이 영이 돼야 돼요. 영은 안 되겠네요. 양수 될까 안 될까? 그럼 얘 실근 몇 개 있다고?
영,
이거 없어요. 한 개. 그러니까 이거를 반복하면 되겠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나만 더 해볼까? 예를 들어 n에 삼 넣어볼게요. 에이 쓰리는 도와줄래? 엑스 삼 제곱이 오른쪽에 뭐 쓸까?
구,
구의 실근의 개수예요. 자, 마찬가지로 위에서 하신 것처럼 실근 음수 또는 영 또는 양수 이 셋 중에 하나 되는 거 체크해 보라는 거야. 쉽게 말하자면 음수 될까 안 될까?
안 돼,
이게 음수 안 되죠. 음수의 삼 제곱 음수가 나와야 돼. 불가능. 영은?
안 돼,
사실 이번 문제는 영은 고려할 필요 없긴 해요. 영은 뭐 될 리가 없겠죠. 요 자리가 영이 안 되니까. 양수는 될 수 있을까? 요게 구니까 그러니까 이론상 가능하냐는 거지. 돼요, 안 돼요?
네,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하나 여담인데 너네 그 당시 혹시 혹시 이거 만족하는 양수가 뭔 줄 아세요? 너네가 아마 세 번 곱했을 때 구가 되는 수를 탁 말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기호가 복습 오랜만에 다들 요런 기호 기억나? 요게 저거를 만족하는 양수입니다. 요런 기호를 배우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래서 얘 지금 몇 개 있다고? 몇 개?
삼,
그 요거 반복하면 돼요. 그래서 아마 이제 몇 번 해보시면 규칙 같은 게 있을 거야. 규칙. 뭐. 그러니까 지금 둘째 항이 영, 셋째 항이 일, 넷째 항 뭐 나오겠죠. 해보면 뭐 규칙이 있지 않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수열 쪽은 믿으세요. 규칙이 백 퍼센트 있어야 돼요. 없으면 어떻게 풀 건데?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 다시 여러분들이 지금 질문한 두 문제가 다 공통점이 뭐라고? 그냥 안 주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수열을 그냥 안 주면 돼. 일 단원은요. 어, 수열을 그냥 안 주겠다는 거야. 자, 또! 그래서 요거 뭐 요런 문제가 있구나. 네.
육십구 번이요.
육십구 번 갈게요. 아, 이 문제 맞나요?
네.
네, 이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등비급수가 수렴할 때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 그럼 수렴한다면 합이 있다는 얘기잖아. 이게 될 수 없는 게 있다, 그런 문제예요. 일단 한번 이해해 볼게요. 여러분, 자, 요거 지난 시간 내용인데 등비급수가 수렴할 조건 다들 기억나세요? 얘가 수렴할 조건이 뭐더라? 예린아?
첫개 항이 영이고요.
첫째 항이 영이던가 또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보다 그거 일보다 작을 때.
그쵸. 한번 물어볼까? 지금 이 식 첫째 항이 얼마예요?
팔이.
그럼 첫째 항이 R이죠. 어, 첫째 항이 영이던가 또는 얘 지금 공비가 얼마예요?
팔이.
그럼 이제 어차피 요 조건으로 바꿀 수 있겠네. 그리고 여기 안에 지금 영 들어있잖아요. 한 번 더 요약하자면 지금 이 문제의 조건은 이거야. 일단은 이거일 때야. 자, 이거일 때. 자, 이거일 때. 자, 이거일 때. 자, 묻는 게 뭐라고? 이 친구의 합이 될 수 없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요. 아무튼 지금 얘 수렴할 때니까 혹시 이거 그러면 합 구하는 공식으로 얘 합 한번 구할 수 있겠니? 그럼 얘 뭐 나와?
일 빼기 일분의 팔.
그럼 이거란 거 아시겠어요? 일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이니까 어쩌면 이게 될 수 없는 게 있다는 거야 지금. 다시 이 중에서 이게 될 수 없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이런 모양이 돼요. 다섯 개 중에 한 개는 이런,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하나 보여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삼 번부터 보여줄까? 자, 그럼 요거 될 수 있냐 없냐 그런 문제인 거야. 그럼 뭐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는 영 붙여면 되지. 이렇게. 혹시 요렇게 는 영 붙이면요. 요거 되는 R값 얼마인지 아시겠어요? 혜린아? 얘 R값 얼마 나와?
영.
저 여기에 들어있나 안 들어있니?
둘,
그래서 얘는 지금 어 저런 경우에 가능하다는 거지. 이게 삼 번은 되는 거야 지금. 이해돼? 하나 더 해볼까? 혹시 궁금한 번호 같은 게 있어요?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요거 해볼까? 요거? 이분의 일 되는지? 뭐 여기다가 그냥 이분의 일 쓰는 거예요. 이게 될 수 있냐는 거야 그냥 심플하게 보자면. 자, 얘 양쪽에다가 분모 곱하시면 얘랑 같은 말이 이알은 일 빼기 R인 거 아시겠어요? 자, 이항에서 정리하시면 R값 얼마 나오세요?
삼분의 일.
또 여기 안에 들어있나요? 얘도 지금 만들 수가 있다는 거야. R이 삼분의 일이면 이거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돼? 근데 이렇게 해보시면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야. 아마 이 셋 중에 하나일걸? 그러니까 사실 이 문제는 근데 왜 상이죠? 그러니까 저는 계속 말하지만 이 상인 건 내가 판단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뭐예요? 왜 상이야 근데? 혜린 혹시 아니면 뭐 질문할 포인트 같은 게 있나요? 그러니까 요 제 설명인 이런 식으로 설명드릴 건데 혹시 뭐 질문의 포인트가 있나?
저거 하나하나 대입하는 거 말고 그냥 아래 범위 구하는 그런
음. 음, 지금 그러니까 답안지 풀이를 말하는 거예요.
네.
답안지 풀이는 지금 뭐냐면 약간 멋있게 풀었네. 사실 제가 뭐 답안지를 본 게 아니니까 그거는 이제 지금 본 건데 멋있게 푸는 건 이거네요. 뭐냐면 자, 멋있는 풀이 보여줄게요. 지금 우리가 어쨌든 이 식이 나왔잖아. 다들 혹시 이 식 나와 있고 이거 뒤에다가 붙일게요. 혹시 지금 이 상황 뭐처럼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내가 썩 좋아하는 상황은 아니야 사실. 이런 것 자체. 저는 따라가는 거 좋아. 따라가는 걸. 이건 따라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좀 뭔가 고찰을 해야겠는데 이거 혹시 유리함수로 보이세요? 자, 요게 지금 합에 관한 식이거든요. 이게 고일 때 배우는 유리함수예요. 얘가 어쩌면 정의역, 요런 가위에서의 유리함수로 보이냐라는 거야. 여러분 보이신다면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프로 갈 수가 있다는 거야. 다들 혹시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겠니? 자, 얘 그래프 그리시려면 일단은 식을 약간 작업을 해야 돼요. 여기 그 당시에 배웠던 일반형이야, 일반형. 자, 표준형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일 곱할게요. 요거 다들 혹시 이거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는 거 아시나요? 혹시 여기 분자에 뭐 쓰면 돼? 요거 통분했을 때 이거 나오려면 분자에 뭐 쓰면 돼요? 이거 쓰면 되나? 다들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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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은 식인 거 아시겠어요? 요게 표준형입니다. 그래프를 그리시려면 이걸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려볼까요? 자, 얘 지금 여기는 R축이라고 부를게요. 여기가 지금 R자리고요. 여기가 Y축 자리인데 이제 여기서는 합자리 합. 여기가 R, 여기가 합자리입니다. 자, 그래프로 가볼게요. 혹시 얘 혜린아, 점근선 혹시 오랜만에 기억나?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두 개 있어요. 뭐랑 뭐 있대?
X가 일일 때.
어, 여기서는 R이 일일 때랑 합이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두 개 점근선 맞나? 요 자리가 모양 자리거든? 자, 요 자리가 음수일 때는 요런 모양이야. 이런 모양. Y절편 체크. 자, 원점 지나네요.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이런 모양. 여기서 이 친구로 자르시라는 거야, 혜린아. 요 조건이 정의역, 가위처럼 쓰일 거예요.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뭐 여기 어딘가에 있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얘 지금 점근선이 일이에요. 그래서 점근선까지예요. 여기 있는 빨간 색깔 보이세요? 요게 지금 요거를 잘랐을 때 나오는 그 상황인 거야. 저희 보통 자, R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볼래? 혜린아? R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 나오세요? 요 자리에.
자, 아래다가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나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합 구하는 문제거든요. 요거 위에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 위에로만 나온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쪽만 지금 나온다는 거예요. 혹시 여기 보시면 얘보다 작거나 같은 게 한 놈 있나요? 몇 번? 저 일 번이 안 돼요. 저 일 번은 안 돼, 지금. 저 일 번이 안 되고 나머지 다 된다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이제 답안지 풀인데 약간 멋있긴 한데, 근데 방금 이게 느리지 않았잖아. 난 솔직히 이렇게 푸는 게 더 낫지 않나 싶긴 해요. 이게 뭐 느리다면, 그러니까 이거를 정 물어볼 거면 약간 이걸 느리게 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 생각인데 이거를 정 어렵게 낼 거면 여기 보기에 루트 이라던가 이상한 게 몇 개 있어야 돼. 이런 게 좀. 좀 뭔가 누가 봐도 좀 그렇게 하지 말라는 느낌으로. 근데 얘는 지금 너무 숫자가 예쁜 바람에 저는 솔직히 이렇게 할 거를 지금 답안지 보니까 알겠더라고. 바로 보니까 뭐, 아, 이것도 가능한데 이게 내가 말하는 따라가는 풀이가 아니란 말이야. 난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자, 또! 오십오 분이네. 일단은 지금 상문제는 다 질문 나왔나? 여러분 혹시 또 질문할 거 없어요? 그냥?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 답안지 참고하셔요. 저기 누구냐? 동현이 뭐 하나 도와줘?
막 다 준비해놨어요.
알았어. 그럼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일단은 오십사 분이니까 다음 수업이 있어요. 자, 그럼 토요일까지 어, 오늘은 숙제가 많지 않을 거예요. 뒤에 남은 거 마무리 해보시고 아까 A는 같이 했잖아. 그러니까 피엠에 있는 문제 한번 도전해봐. 이거 꼭 해시면서 아 이게 되는구나 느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혹시 오늘은 아연이 어떻게 좀 문제 풀어왔어? 어 여기 이번에 풀어온 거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귀가하시고 이번 거 잘해줘. 알겠지? 몸이 안 좋아 보이네. 푹 쉬시고요.